상반기 베트남의 한국산 석유 제품 수입이 급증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21일 해관총국에 따르면 상반기 석유제품 수입량은 481만 톤으로 전년 동기 대비 17.6% 증가했으며 수입액은 52억 달러로 128.6%가 늘었습니다. 특히 한국과 중국산 석유제품 수입은 크게 증가한 반면 말레이시아, 싱가포르, 태국 등 아세안 국가로부터의 수입은 감소했습니다. 국가별로는 한국산 석유제품 수입량은 전년 동기 대비 104.5% 증가한 195만 톤으로 전체 수입의 40.5%를 차지했습니다. 이어 중국산이 39만 1000톤으로 92.3% 증가했습니다. 반면 말레이시아산은 78만 1000톤으로 45.8% 감소했고 싱가포르산은 15.8% 감소한 63만 6천 톤, 태국산은 58만 톤으로 1.7% 감소했습니다. 지난달 석유제품 수입량은 61만 8천 톤, 수입액은 8억 1,200만 달러를 기록했습니다.